안녕하세요, 제니예요. 지금 시간 구월 십일 다섯 시 십육 분을 지나고 있고요. 바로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구월 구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제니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카시 네트워크, 이번에도 당연히 단기 급등 쏘면서 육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어요. 어제 아카시 네트워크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급등 앞둔 코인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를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저와 함께 수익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해주세요. 돈 절대로 안 받고요. 딱 채널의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오늘의 종목은 블러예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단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말고 따라오세요. 자, 네 시간 봉으로 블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가로줄 두 개를 그어드렸는데요. 바로 이 가로줄은 많은 매물대가 반복적으로 쌓여있는 주요 저항대와 주요 지지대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난 데이터를 보시면 이 가로줄 안쪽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준 모습이고요. 구월 사일경 주요 매물대 이백 원 부근에서 지지가 깨지는 듯 했지만 곧바로 많은 매수 거래량들이 뒷받침되면서 현재는 장기 이평선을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어요. 심지어 최근 며칠간 돌파하지 못했던 바로 이 이백일선을 돌파했다는 것은 그만큼 블러의 단기 상승 추세가 매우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제가 추세선을 그어드린 대로 서서히 저점을 올려주는 흐름이 이미 시작되었는데요. 즉 지금의 상황은 상승 연료가 되어줄 양봉 거래량이 많이 쌓여주었고 추세선 지지에 따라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이백일선까지 완벽하게 돌파해준 거예요. 그리고 상방으로 대략 이백칠십오 원 부근까지는 유의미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시원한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실제로 최근 올려드린 영상에서 잡아드린 알파쿼크, 에이브, 수이, 아카시 네트워크 전부 꾸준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급등 코인들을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제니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완벽하게 무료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라고요. 돈 한 푼 받지 않는 만큼 구독 버튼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